에코프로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도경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1월 4일 일요일이고요. 월요일 대응 방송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1시간 전에 요런 기사가 나왔어요. 에코프로 헝가리의 양극재 공장 준공 유럽 시장 공략 본격화 해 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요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PPT로 정리를 해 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해 보도록 할게요. 자첫 번째 국내 기업 최초 자 유럽에 양극재 생산 기지를 구축한 것은 에코프로가 처음입니다. 이는 2026년부터 본격화되는 유럽 연합의 핵심 원자재법과 무역 협정 규제를 정면 돌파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니켈 수직 계열화. 자 인도네시아 재련소에서 저렴하게 조달한 니켈과 헝가리 현지의 자동화 공정을 결합해 원가를 20%에서 30% 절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전기차 시장의 가격 경쟁 심화 속에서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개 동반 진출. 자 에코프로비엔뿐만 아니라 이노베이션 AP가 함께 진출을 하여 현지에서 원료부터 최종 제품까지 생산하는 클로즈드 루프 시스템을 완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자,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유럽 현지 생산 시대. 자, 2026년 2분기부터 헝가리 대브레첸 공장의 상업 가동이 본격화됩니다. 이는 국내 양극재 기업 중 최초의 유럽 대형 거점으로 EU 핵심 원자재법 등 여객 기업 규제에 대응하는 핵심 무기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가 경쟁력 강화. 자, 자회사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통해 저렴한 니켈을 안정적으로 확보함으로써 양극재 판가 하락 시기에도 그룹 전체의 이익 체력을 유지하는 수직 계열화의 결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기차의 빈자리 채우기. 자 전기차 수요가 주춤한 사이 AI 데이터 센터 확충으로 급증한 e s s 양 양극재 매출이 전년 대비 100% 이상 성장을 하며 실적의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2026년부터 미국 내 중국산 배터리 배제 정책이 강화됨에 따라 반사 이익이 예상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단기 수익성 압박. 자 2026년 상반기 가동 초기에는 감가상각비와 인건비 등약 300억 원 규모의 고정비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라인 안정화 속도에 따라 상반기 실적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고 평가 손실 우려. 자 리튬 등 핵심 광물 가격이 저점을 다지고 있으나 반등 속 속도가 예상보다 더딜 경우 양극재 판가 전이가 늦어져 영업이익률 회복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리튬 가격 주의가 주가 반등의 선행 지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채 비율 상승. 자, 헝가리, 캐나다 등 글로벌 증설에 수조 원대 투자가 지속이 되면서 현금흐름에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전환 사채 조기 상환 및 차환 발생 등 유동성 관리가 주가에 민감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꼭 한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에코프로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첫 번째 현시점 주가 진단 자 2025년 말 52주 신고가를 경신을 하며 황제조 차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2026년 예상 실적 기준 지주사 할인을 감안하더라도 자회사들의 상장 가치와 로열티 수입을 고려하면 여전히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규 투자자. 자 2026년 초 실적 발표 전후에 눌림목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기대감이 아닌 인도네시아 니켈 플러스 유럽 양극재라는 확실한 실체에 투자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종 재현. 자 에코프로는 이제 2차전지 테마 주가 아닙니다. 광산 재련부터 양극재까지 수직 기어라를 완성한 글로벌 소재 플랫폼입니다. 2 0 2 6년은 그동안에 대규모 투자가 조단이 영업 이익으로 돌아오는 결실의 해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AI 세상에 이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이 AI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이 엔비디아의 바로 이 GPU인데 자, 지금 현재 이 GPU 전 세계의 GPU 90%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엔비디아의 이 GPU 있죠? 이 엔비디아의 GPU 자, 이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이 SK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HBM입니다 그런데 요 HBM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SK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SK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HBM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SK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30만원을 바라볼 만큼 헐헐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요 젠슨왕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왕 바로 엔비디아의 CEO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 만드는 이 고대 역폭 메모리 즉 hbm 을 테스트 중에 있다 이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스 낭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돈벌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SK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SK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반도체가 지금 300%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700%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젠스왕 쪽에서 이 HBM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HBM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SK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SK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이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요 큰손 자이 큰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vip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VIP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10억 혹은 뭐 20억, 많게는 뭐 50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 둔 사람들을 요렇게 VIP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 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LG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1300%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2로 12배 폭등한 CS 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1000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TSMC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60%의 점유율로 세계시장 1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2차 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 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4년 연속 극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100%가 넘어서 생산능력을 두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1, 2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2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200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CS 윈드와 나노신 소재의 1300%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원대 종목. 지금 현재 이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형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쵸 삼성전자형 반도체 주력주 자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덤볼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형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쵸 제 영상을 보시고 어나 요거 구독했어 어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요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010-4462-3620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은 된다. 010-4462-3620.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 드리고 있고 알려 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 초입 검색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이 검색기 밑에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있죠. 자, 요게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나와있는데, 자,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검색기가 오늘 잡아준 종목을 하나하나씩 좀 살펴볼 건데, 자, 일단 오늘 첫 번째로 잡아준 종목이 원위큐브라는 종목이죠, 그렇죠? 자, 이원위큐브라는 종목을 제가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오른쪽 차트로 딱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신호 신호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쵸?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고 자 일단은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딱두 가지 조건을 지켜주셔야 되는데 자첫 번째 조건 당일 일본 캔들에 매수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요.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자, 분봉에서도 3분봉. 자, 이렇게두 가지 조건만 지켜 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조건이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죠. 그렇죠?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말 그대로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원위큐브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이었고 차트로 넘겨왔을 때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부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됐으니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분봉에서 3분봉. 말 그대로 여기 분봉 체크해 주시고 3분봉 체크해 주시면 끝나요. 어려운 게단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15분봉, 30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죠. 그런데도 제가 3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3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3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딱 넘어와서 자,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럼 몇시몇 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갔다가 딱대서 보니까 오전 10시 15분에 매수 신호가 나와 줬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볼 필요도 없어요 이 매수 신호가 나온 요 시점부터 진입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진입을 한번 해 볼게요 자 매수 신호가 여기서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쭉 최고점까지 진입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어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24 6 9 나왔죠 그쵸 그러면 지금 이거 원익 큐브 이거 하나로 24.69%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이 24.69%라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못 가져가냐? 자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익절 구간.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매수 신호가 나와요. 화살표가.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진입이 되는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익절 구간을 15%에서 20% 구간. 자, 이 구간 안에 진입을 하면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16%, 17%, 18%. 자, 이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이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면 이 원위큐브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24.69%가 나왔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습니다. 진입은 이 매수 신호가 나온 이 시점부터 똑같이 들어가고요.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안정적인 익절 구간이 16, 17, 18%였어요. 그럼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자, 쭉 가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16%, 얘가 18%, 그럼 여기서 익절하고 나오시면 돼요. 딱 여기서. 그럼 몇로 나왔어요? 18.17% 나온 거예요. 그럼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더 욕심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간혹가다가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이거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떨어져 봐요. 그러면 이거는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굳이 그러니까 뭔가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놔두면 상관이 없거든요. 그런데 90% 이상이 어떻게 매매를 하시냐? 운, 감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여기서, 그쵸? 여기 진입해서 이만큼까지 올라갔으니까, 이만큼까지 올라갔으니까, 조금 더 놔두면 더 올라갈 수 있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 그리고 운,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그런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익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신호수식, 갖다가 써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들, 규칙들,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절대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들, 규칙들 꼭 지켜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욕심을 버리셔라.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 진행한다 그러면요. 운으로 할 수도 있고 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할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지금 이거 검색기 사용하고 있죠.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15개에서 20개입니다. 평균적으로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41개 잡아줬어요 그러면 한 종목당 10%씩만 수익이 나온다고 라 쳤을 때 15개면 은 150%예요 20개면 몇 프로입니까? 200%예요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고작 이거 한 종목 때문에 욕심을 부려서 이러한 리스크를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렇게 봐야 될 종목들이 많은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면요, 딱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욕심 버리기. 두 번째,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가지만 여러분들께서 꼭 머릿속에 넣어두시면요, 충분히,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요세 가지는 기억을 해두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거 원위 큐브, 그쵸? 어, 이제 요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 원위 큐브 하나 봤는데, 자몇 개를 더 봐야겠죠? 그쵸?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첫 번째 원위 큐브였고, 두 번째가 대안광 통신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클릭을 해서 차트를 가지고 올게요. 자 가지고 왔을 때 제가 아까 앞에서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 조건이 뭐였습니까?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신호 확인해라. 자 확인됐죠? 그러면은 두 번째 뭐예요? 분봉에서 삼분봉 체크해줘라. 그리고 매수신호 몇시 몇분에 나왔는지 확인해주고 얘는 오전 10시 6분에 나왔네요 그렇죠 9분이네요 9분 예, 10시 9분 그러면 여기서 그냥 진입하면 돼요 매수신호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최고점까지 쭉 그럼 몇프로 나왔어요 얘도 20 25% 나왔네요 20 25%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거 다 가져갈 수 있습니까 못 가져가죠 왜 아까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요게 있잖아요 몇프로였어요 15%에서 20% 사이였고 요 구간 안에서도 안정적인 익절 구간이 16 17 18%였어요 그렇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으니까 다못 가져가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익절 구간 여기서 익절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16%, 17%, 18%. 자, 그러면 똑같아요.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진입 신호 받고 쭉 들어가요. 어디까지? 16%, 17%, 18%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럼 13%, 여기가 15%, 17%, 18% 이때쯤 익절하시고 나오면 돼요. 딱 여기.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18.53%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러면 지금 요거 한 종목으로, 우리 지금 두 종목 봤어요. 요거 원위 큐브랑 대한관통신. 그러면 지금 이거 대한관통신으로 18.53% 나왔죠. 그럼 원위 큐브로 아까 몇 프로 나왔어? 18% 나왔죠. 그럼 요거 그냥 단순 덧샘만 해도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요거. 36%예요, 36%. 이렇게 매매를 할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같이 15개에서 20개. 이렇게 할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셔야 되는 게 있는 거죠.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그세 가지만 여러분들께서 꼭 지켜주시면 이런 식으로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규칙들 그리고 익절 구간들 이런 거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꼭이에요. 꼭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팁. 자 이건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회사원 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거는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퇴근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시간에 차트 보면 뭐합니까? 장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오전 9시부터 9시 15분. 딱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15분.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매수 신호가요, 9시에서 9시 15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요, 딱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그런데 간혹 나는 요거 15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이 15분이라는 시간도요. 제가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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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러한 시간조차도 투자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내보고 싶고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 15분 투자하세요. 어디 가서 15분 투자해서 돈을 봅니까? 이것도 이 검색기, 신호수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정말 하루에 몇십만원씩이라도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 투자하세요. 긴 시간 아닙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인 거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크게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꼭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급등 초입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개 받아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 저 백도경 개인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010-4462-3620자 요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첨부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설명서 같은 경우에도 한 주린이 분들이 보고 한 5분이면 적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고 혹시라도 설명서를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언제든지 24시간 문의해주세요. 어디로? 저 백도경 번호 위에 있잖아요. 모르시면 물어보세요. 겁먹지 마시고 꼭 물어보세요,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모르면 당연히 물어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꼭 물어보시고, 뭐, 주말, 새벽, 공휴일, 뭐, 늦은 밤, 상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 아무 때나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피드백을 했는데도 모르겠다. 하시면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검색기라든지 신호수식, 자, 이런 것들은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돈이론도 받고 있지 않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간혹 가다가 혹시 이거 돈 내고 받아가는 건가요? 아니면 혹시 유료인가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에요. 쓰시고 싶으신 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받아가시면 돼요. 무료로. 뭐 금전적인 부분, 단돈 1원도 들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받아서 쓰고 싶으신 분들은 받아서 쓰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사실 제가 뭐 이러한 검색기나 신호수식 이런 거를 영상에서 100번, 1000번 말씀을 드려봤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받아서 써보시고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수익이 안 나. 그러면 안 쓰시면 돼요. 삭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반대로 써보시고 어, 괜찮다. 진짜 수익이 난다. 라고 하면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검색기 신호수식 100% 무료 단돈이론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꼭 알고 계시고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이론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꼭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